집에 왔어요. 맛있겠다.
이제 꼼꼼하게 잘 된 것 같아요. 성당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야?
밥 먹을 시간도 주네요.
길은 조금 꾸불꾸불하고 공사가 많지만 다 포장도로고 그리고 경치가 끝내주네요. 근데
진짜.
동영상 맞지? 키가 많은데 종류가.
그게 다 게이트 키인가 봐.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게 많은 거 아니에요? 방이?
BK.
그게 찾았어요?
아니야, 세 개나 있어. 두 개나 있어.
똑같아요? 사이즈가? 집에 왔어요. 얘도 맛있어 보이긴 할 것 같아요. 치즈랑.
가자고.
근데 우리가 주문한 건 이거예요.
너트가 엄청 많아.
그래서 주문했어요. 당신 좋아할까 봐.
2.5니까 800원, 700원, 뭐 800원, 900원.
맛있겠다.
어때? 꼼꼼하게 잘 된 것 같아?
오, 그렇구나. 여기가 성당입니다. 도로가 예뻐요.
이 동네 명동인가 봐요.
그런 것 같아요. 오늘 동네에서 과일하고 감자가 필요해서 샀는데요. 요게 다 해서 6,000페소 하면 4, 6에 24, 2,000원 정도 되네요. 근데
원래 주로 먹는 과일은 망고. <laughs> 근데 오늘은 좀 다른 과일 좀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상한 게 있어요. 그거 정말 감이야 그거?
감이랑 거의 똑같아요. 근데 껍질이 되게 두꺼워요. 나중에 제가 먹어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 감 개봉. 이게 뭐야?
감이 아니네.
감이 아닌데?
씨도 있고. 생긴 거는 봐봐. 딱 감이에요.
생긴 건 완전히 감이었잖아요.
아, 근데 이게 이상하네.
꼭지단데 이게 뭐 속이 뭐 이래?
한번 먹어봐요.
이거 저 도마토 같은데?
아니, 전번에 노란 토마토랑 틀려요.
다른 토마토.
다른 토마토?
뭐가 토마토 아니에요? 뭐 씨앗 같은 게?
신기한 과일들이 많으니까 뭐 경험도.
맛을 보시오. 지미상궁. 나는 가급적 안 먹겠어. 당신 인상을 보고 먹더니.
오셔.
많이 드세요.
와, 매장도. 등산화 수리 고치러 왔어요.
앞으로 트레킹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튼튼하게 고쳐놔야 돼요.
맞아요. 여기 가죽 전문 수리점인데 신발도 해준대요.
고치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네.
재봉틀만 몇 개만 집어넣었어. 한국에 비하면 거저예요. 고치는.
제 신발을 열심히 꼬매고 계십니다. 이렇게 닦아서까지 주세요. 와우. 여기는 가족 비즈니스인데 엄청 친절하세요.
이게 여기 가게라고요. 홍보해달래요.
네.
정말 좋아요.
콩쿠르.
선물이래요. 참. 한 30분 후다 떨었죠, 아줌마들이랑?
맞아요. 그걸 타이밍을 못 잡았어, 제가.
아줌마들이랑은, 난 아줌마들이랑은 강해. 아가씨들한테는 약하지만 아줌마들한테만 강해. 알았어요.
값세. 뭐야?
쟤는 7시 40분.
그래서 450인 거고 우리는 6시에서 500.
550. 아니, 500이야, 뭐야, 이거.
깜짝 놀라서 없는 줄 알고.
50 million. 아니야. 50 million. 51.
아, 아침에 차가 안 잡혀서 그냥 고생했네. 아르메니아 이제 떠나서 보고타로 갑니다. 아침 6시 버스 타고 가요.
아, 드디어 7시간에 걸쳐, 조금 넘은 7시간, 7시간에 걸쳐서 보고타 시내에 왔습니다.
네, 전 두 번째예요. <laughs>
전 두 번째야. 그럼 나 당신 혼자 왔어? 우리 인생의 두 번째 보고타를 였습니다.
맞아요. 첫 번째는 비행기 타고 왔어요. 의도치 않게.
일단 보고타가 엄청 크네요.
엄청 커요.
인구가 8,800만이 산다는데 거의 서울만한 것 같아요. 끝에서 끝까지 가는데 1시간 반이 넘게 걸린다니까 뭐 차가 막힐 수도 있지만 밖에 보면 그런 것 같지도 않거든요. 근데 차가 엄청 시내가 엄청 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남쪽이 조금 위험하고 북쪽이 덜 위험하다는데 낮에 다니면 덜 위험하겠죠. 뭐 우리 겁이 많은 부부니까 여기서도 2주 동안 싸우지 말고 남편 구박지 하지 말고 잘 지냅시다.
저거 어디
또 눈불 뜨죠. 무서워. 그러지 마. 불쌍한 남자야. 불쌍해. Vamos.